세계 최고 금속 활자본 직지심경의 고장 청주에 위치한 고인쇄 박물관이 불교 문화의 산실로 거듭나고 있습니다. 세계 기록문화유산 직지심경의 모든 것을 보여주고 부처님 가르침을 담은 수많은 옛 경전을 품고 있는 곳 청주 고인쇄 박물관을 청주 비비에스 연현철 기자가 소개합니다.
직지심경 금속활자 인쇄 과정을 한눈에 볼 수 있는 청주 고인쇄박물관. 전통기법으로 복원된 직지심경이 이곳에서 인쇄됐다는 사실을 확인할 수 있는 청동 금고와 청동 발우도 눈에 띕니다. 고려시대 목판본을 통해 금속활자본의 변천 과정과 직지심경이 프랑스 파리 국립도서관에 소장된 역사적 배경도 엿볼 수 있습니다. 직지심경은 천삼백칠십칠 년 고려 말 청주 흥덕사에서 백운화상 스님께서 부처님의 말씀을 집대성한 책입니다. 청주 고인쇄박물관은 천구백팔십오 년 청주시 운천동 일원에 대한 택지 개발 도중 흥덕사 절터가 확인되면서 직지심경의 가치와 인쇄문화 자료교육, 연구를 위해 천구백구십이 년 문을 열었습니다. 불교가 낳은 자랑스러운 문화유산 직지심경이 청주 고인쇄박물관을 통해 다시금 빛을 보게 된 겁니다. 박물관이 소장한 유물만 해도 이천오백십사 건, 칠천오백사십이 점, 대부분 불교 문화재입니다.
저희가 어떤 직지의 가치를 널리 홍보하고 또 그 우리나라의 옛 인쇄 문화라든지 금속활자 인쇄 문화에 대한 그런 연구 자료도 수립, 수집을 하고 어, 유물들을 전시를 해서 어, 우리나라의 그 직지의 가치를 널리 홍보하는 데 목적이 있습니다.
청주 고인쇄박물관이 소장한 고서들이 최근 충북도 유형문화재로 지정된 점도 빠질 수 없는 불교계의 자랑입니다. 충북도가 지정한 문화재는 금강반야 경의기, 원각 예참약본, 반야바라밀다 심경소 등 모두 다섯 건 아홉 점입니다. 일부 고서는 고려시대 의천 스님이 간행한 교장을 바탕으로 두고 있어 역사적, 연구적 가치가 매우 높습니다. 이번 지정으로 청주 고인쇄박물관은 보물 아홉 건 열일곱 점, 도지정 열아홉 건 서른 점의 지정문화재를 보유하게 됐습니다.
뭐 최근에는 해외 특별전도 많이 진행을 하고 있고, 뭐 얼마 전에 저희가 어, 구글이라는 그 포털 사이트에 저희가 직지 관련된 금속활자 관련된 그런 그 자료들을 어, 온라인 전신으로, 전시로 런칭을 하기도 했습니다.
청주 고인쇄박물관은 우리 조상들의 인쇄 및 불교 문화의 우수성을 알리는 문화공간으로 자리 잡았습니다. 불교가 낳은 자랑스러운 문화유산 직지. 이에 청주시는 지난 이천일 년 직지를 유네스코 세계기록유산으로 등재시키고 이천칠 년엔 고인쇄박물관 일대를 직지문화 특구로 지정했습니다. 현존하는 세계에서 가장 오래된 금속활자본 백운화상 초록불조 직지심체요절. 청주 고인쇄박물관은 부처님의 깨달음을 담은 직지를 전 세계에 알리는 데 최선의 노력을 다하고 있습니다. 비비에스 뉴스 연현철입니다.